통영 비진도 매물도.
잠깐만요, 잠깐만, 잠깐만요. 펴주시고, 펴주시고. 일반 분들은 표하고 신분증하고 같이.
참 낚시 장비가 통영의 비진도에 매물도. 아, 아, 슈퍼 테트라포트인가 뭐 한 개 삼천만 원짜리 한다. 자, 오마단포 이제 또 이제 커피를 한 잔 먹어볼까? <laughs> 저 와주를 물리 가서 그래. 아, 이거는 이제 볼레이에다가 노래미 그리고 고등어 회 hen장회입니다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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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예.
아니, 내게 찍.
아, 예, 예, 찍어.
찍어 보내주면 되네.
아니 아니 찍어 드릴게. 좀 있어 보이소. 어, 그러니까는 그 무렵에 니가 확 뭐 팍 나갔다 이가.
물 다시 들 때 돼야.
음, 그렇지. 아, 맛있습니다.
동영상 찍어 비는 갑니다.
네. <laughs> 나는 침낭 속으로. 저분들은 밤새 mon답니다. 내는 뭐 손맛도 받고 해맛도 받고 물때가 한번 돌아야 된답니다. 자꾸 새벽에 좀 낚시 내는 뭐. 아, 매물도 음악이나 듣자.
아무것도 안 들렸나?
<laughs>
집도 없다.
집도 날라가 비는갑다.
아, 이어 있네.
아이고, 참나. 뭐 부러지네.
그건 모르 뭐.
부러진 게 아니고, 요 우게 딱꿍이 날아간 거 아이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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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그렇나?
그, 괜찮다.
그럼 그럼 괜찮지.
쓴다. 그래, 그래.
이거 이거는 못 걸어, 이거는 못 걸어, 이거는.
전체, 전체. 아, 뭐, 이 동네 뭐, 땅이 <laughs> 백만이라 평당. 미쳤구만. <laughs> 아, 체리. 아이고, 여기까 묵고 살겠나? 막 서르고, 막 내랑 노가다로 뛰자. 아이고, 참. 어, 이 체리 나무가 이렇게 생겼나? 아이고.